가난을 벗어나기 위해 떠난 사람들, 그리고 태평양을 건넌 사람들. 이민의 출발, 조국을 떠나며 이민의 첫 출발지 인천. 하와이, 갤리코. 멕시코, 에네켄. 브라질, 의류산업. 독일, 파독광부, 간호사.
도전의 출발지 인천. 인천은 한인 디아스포라의 첫걸음이 시작된 도시입니다. 120여 년 전 인천 제물포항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떠나 낯선 땅 하와이로 향했습니다. 인천은 그들의 애환이 서린 대한민국 최초의 공식 이민의 출발지였습니다. 그리고 2023년 인천 송도국제도시에 700만 재외동포의 정책 수립과 지원 등을 전담하는 재외동포청이 개청하여 인천은 재외동포와 함께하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배웅한 곳에서 맞이하겠습니다. 재외동포 웰컴센터.
재외동포 웰컴센터는 전 세계 재외동포 여러분을 환영하기 위해 마련된 열린 공간입니다. 700만 재외동포 모두가 인천 시민이라는 인식을 바탕으로 국내외 재외동포와 인천이 함께할 수 있는 소통과 교류를 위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재외동포 웰컴센터의 핵심 가치는 환영입니다. 행복한 삶을 위한 복지, 다양한 문화를 존중하는 포용, 모국의 언어와 문화를 통한 배움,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상생협력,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도시, 공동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동기부여, 재외동포의 소통과 교류, 성장의 핵심 기관으로 역할을 수행하는 재외동포를 위한 공간입니다.
재외동포 웰컴센터는 송도 국제도시의 아름다운 파노라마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센트럴파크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센터는 여러분이 함께 공감하고 편히 쉴 수 있는 라운지, 휴식존, 갤러리, open office, conference room, meeting room, seminar room, 그리고 재외동포 기업인을 위한 한인 비즈니스 센터 등 최적의 공간을 제공하며 재외동포 여러분의 생활에 필요한 주거, 의료, 관광, 교육 등 통합 정보를 온라인으로 제공합니다. 재외동포 웰컴센터는 소통과 교류의 중심이자 성장의 허브로서 모든 국내외 재외동포가 언제나 환영받는 열린 공간입니다.
도전의 출발지 인천.
이제는 모국으로 향하는 희망의 도시 인천. 재외동포 웰컴센터는 재외동포 여러분의 모국과의 소중한 유대감을 유지하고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마련된 공간입니다.
한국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여 재외동포 여러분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재외동포 여러분의 소통과 교류의 공간으로 더 많은 인연을 맺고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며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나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배웅한 곳에서 맞이하겠습니다. 재외동포 웰컴센터.